야, 너희 다들 왔지? 자리에 앉아봐. 자, 조용해봐. 장훈이, 너부터 내가 조사 들어가겠어.
어. 그래.
조사?
어.
조사?
지금 집에 몇 명 살아?
나 혼자.
지금 혼자 살아?
확실해?
어? 혼자 산 지 몇 년 됐어?
혼자 산 지 지금 은퇴, 은퇴하고 좀 팔 년이네.
팔 년.
아, 구 년, 구 년
구 년 차야.
이게 인구주택 총조사야. 니네 이게 뭔지 알지?
야, 그걸 왜 네가 해?
야, 그거 나라에서 하는 거 아니야?
나라 일이 미화부장이 빠질 수가 없지, 당연히.
야, 나란 일을 왜 미화부장이 해?
이거 나한테 하라고 나라에서 온 거야.
아, 그래?
아, 그래?
와.
이게 다이렉트 연락이 된다고.
다이렉트로?
그럼.
야, 지금 인구 총조사 그거 왜 그거 지금 다 하고 있는 거야?
이게 이거를 왜 하냐면은 국가에서 오 년마다 인구, 가구, 주택에 대해서 조사를 해.
음.
근데 이 조사로 중요한 거는 정책이 바뀔 수가 있어.
어? 어, 너, 이- 어, 멋있다. 정책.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제는 알고 있어야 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
그래, 요새 일 인 가구들이 많아서.
그러니까 혼자 사는 거지, 상민이는?
나 찐코 또또 같이 살아. 그것도 어.
아, 반려동물 있어? 중요해.
중요해.
반려동물이 있는지도 조사한대.
아, 진짜로?
어.
동물 요즘 하도 막 유기시키는 사람들 많아서 그런가 봐.
그래.
희철이가 좋은
그지?
아니, 그
이유가 있을 거야.
이게 동물 보호 및 복지 정책 수립의 기초 자료로 쓸 거야.
내 정답이네.
어. 어. 수근이.
우리 네 명이지. 아내, 아들 둘, 그리고 우리 반려견 숑숑이까지.
음. 숑숑이까지.
아들 둘, 딸 하나.
아, 딸이야?
숑숑이는 여자거든.
딸이야?
어. 어, 시집 보내야 되는데 아, 자, 예식장 잡기가 어려워서.
아. 여기 너네 중에 누군가에게 만약에 이런 조사가 들어가잖아.
음. 음.
전화나 어, 전화나 비대면으로도 가능해.
아, 전화로 온다고?
그러니까 선정이 된 사람들은
음.
어.
꼭 참여를 해서 어, 나란 나란 일을 좀 하길
아,
지금 대한민국의 전체 인구가 몇 명이야, 미화부장?
바래.
정확하게 대충.
지금 오천육백팔십칠 명 정도 될 거야.
어, 야, 정확하게.
오천육백팔십칠 명. 오천육백팔십칠 명.
야, 제이티비씨 직원 아니야?
저 내가 볼 때 얼른 들어와.
나란 일 했어요.
나란 일 했어.